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죠. 두산중공업. 하나 이 새끼. 제가 사실 얘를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너무 억울해서 그렇습니다. 주꿈이는 언제 이거 들어가려고 했었죠? 그 유증까지 껴가지고 사실은 한 이 정도였을까요? 한 이 정도였을 것 같은데 아마 맞을 거예요. 18,200원 정도. 18,200원 오면은 이제 여기다가 물을, 아니 물이라기보다는 이제 진입을 하겠습니다. 아, 이제 같이 가죠. 왜냐? 전 두산중공업이 망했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망하지 않았고요. 이거는 진짜 원전 같은 경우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좋아요. 예. 근데 이제 얘가 유증이 껴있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때 얼마를 계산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는 충분히 올만하지 않을까. 전 저점이었겠죠 지금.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고, 그 여기 이제 이게 유증 날이었죠. 여기가 유증 날이었는데 소식 나오고 나서 갭 하락 나오고, 아! 난 여기서 더 떨어질 줄 알았어. 더 떨어질 줄 알았다니까요. 올라가 버리대. 그래서 그냥 다시 그냥 니나노 저는 이제 버렸고, 야, 물론 솔직히 일진파워도 약간 난 일진파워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약간 대박을 노린다면 일진파워고, 약간 좀 이제 우량주에서 좀 해보겠다 하면은 약간 두중일 것 같은데, 근데 왜 두중을 내가 갑자기 갖고 왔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왜 갖고 왔긴요. 맞아요. 좋은 소식이 떴기 때문에 갖고 온 거죠. 바로 이겁니다. 뉴스케일 파워 선택 옳았다. 두산중공업 SMR 상종가. 상종가가 상으로 종가를 찍었다는 소리라는데 도대체 이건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상종가 아니죠. 나 순간 이거 상종가길래 뭐야 이거 상한가 찍었나? 아니었던 것 같고, 뭐 어제 시간에서 상한가 찍었습니까? 그랬다고 하기엔 오늘 움직임이 너무 작았기 때문에 아닌 것 같고, 아무튼 지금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왜냐면 이제 기대할 게 하나 더 생겼어요. 지금 두산중공업이 다들 알다시피 이제 이 SMR, Small Modular Reactor, 이거 소형 모듈 원전이 이제 두산중공업이 엮여 있죠. SMR로. 왜? 이 뉴스케일 파워라는 곳에다가 두산중공업이 뭐 하는 거죠? 그렇죠. 기자재를 공급하는 그런 이제 서로 계약을 맺어 있죠. 그리고 요 뉴스케일 파워는 또 어떤 사람입니까? 맞죠? 얘가 가장 지금 SMR 쪽에서 빨리 돌아가고 있는 회사죠. 근데 이 회사가 지금 뭘 하기로 했다는 거냐? 이 뉴스 기사를 보게 되면, 그리고 주식시장 상장 소식이 호재로 작용할 전망이다. 이거야. 주식시장 상장, 미국 주식시장 상장. 항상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이러면은 연관되어 있는 주가들이 약간 움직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뭐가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나스닥 상장한다고 해가지고 그 뭐 있었는데, 아무튼 그 쿠팡 말고요. 가장 최근에 뭐 있었는데 그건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아무튼 그래서 얘가 지금 어떻게 하기로 했냐? 미국 에너지 관련 매체 WNN은 현지 시간 14일 뉴스케일 파워가 스프링밸리 애퀴지션을 인수해서 새로운 에너지 회사 이거를 설립한다고 밝혔습니다.
합병 조건에 따르면 이제 이 정도고 내년 나스닥 입성도 예정돼 있다. 나스닥 입성 알겠죠? 이런 호재 그거 언제입니까? 기간도 깔끔해요. 내년이에요. 지금 내년에 솔직히 원전 관련해서 뭐 지금 수주 나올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큰 수주가 나올 것들도 있고 되게 기대할 만한 게 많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책주로도 아직 엮일 수 있죠. 이제 정말 가까워졌어요. 정책으로 엮일 거면, 왜냐면 지금 대선이 3월인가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1월에서 이제 여기 엄청나게 이제 홍보하고 다닐 때 분명히 정책으로 엮기만 하죠. 그리고 이거 말씀드렸지만 이재명 쪽에서 요 야당인가? 여기가 여당이지. 처음으로 이재명도 그런 말을 했죠. 원전 해야지. 원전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 이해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지금 연달은 호재 그리고 정책주로도 했을 때 어쨌든 그 탈원전을 약간 벗어나려는 그런 느낌 아닌 느낌. 그런 게 지금 마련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분명히 원전 관련주들은 크게 갈 수 있고요. 일진파워가 더 좋을 것 같기도 해. 솔직히 일진파워 회사도 겁나 좋더라. 자, 그래서 이 부분 볼게요. 최근 유상증자로 조달한 자금 가운데 8천억 원도 미래 사업에 쏟는다. 이거 유증, 이거, 나 원래 이거 유증 목적이 나쁘지가 않았거든. 근데 물론 여기 이제 그 빚 갚는 거 살짝 뭐 그런 게 있어갖고 좀 안 좋게 볼 수도 있었겠지만, 결론적으로 이 회사 사업도 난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가장 공을 들이는 사업은 차세대 원전 분리는 SMR. 그렇죠. 풍력과 태양광 등 신재생 에너지는 물론 원자력 발전을 활용해 그린 수소를 생산한다는 계획이다. 뉴스케일 파워가 루마니아에 짓는 SMR 12기의 원자로 모듈 주기기 등 핵심 자재를 공급하게 될 전망이다. 그러니까 이제 시작하고 있다니까. 이제 슬슬 줄 거라니까. 그건 당연히 매출이 잡힐 거고, 맞죠? 그리고 뭐 아이다호주에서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에도 함께 참여하고 있고, 어쨌든 뉴스케일 파워가 지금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얘가 빵, 빵 뻗쳐 나갈 때 이 기자재들 빵 줄게요, 빵 줄게요, 빵 줄게요. 그러니까 뉴스케일 파워가 커지면 커질수록 얘는 뭐 하게 돼? 지금 두산중공업은 커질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다? 지금 좋은 상황이다. 이것뿐만 아니라 원전 관련주 일진파워 계속 말씀드립니다. 야, 진짜 괜찮나 보이더라고. 아, 일진파워 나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 일진파워 지금 재무제표인데요. 이유가 맨날 말하는 그 재무제표 영상 잠깐만 짧게 찍어보자. 보게 되면 얘 같은 경우 지금 영업이익이 계속 줄고 있기 때문에 안 좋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도 지금 얼마예요? 이거보다 넘게 나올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근데 중요한 건 이 회사가 너무 건강한 회사라는 거지. 어떻게 알 수 있냐? 이쪽 라인이요. 이쪽 라인 보고 알 수 있는 거예요. 부채 비율하고 물론 유보율이 더 크면 좋지만 어쨌든 되게 건강한 회사라는 겁니다. 이해되죠? 두산중공업은 그에 비해서는 솔직히 안 좋은 회사 맞아요. 대신에 그리고 두산중공업 또 뭐예요? 시총이 너무 크죠? 얘는 지금 시총 2,500억밖에 안 되지만 시총이 무거울수록 움직임이 적어진다는 거 다들 알 거예요. 두산중공업을 한번 쳐보게 되면 시총이 11조짜리잖아요. 그러니까 좀 돼지 새끼란 말이야. 올라가는 게 한계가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재무가 어때요? 두산중공업 재무가 그렇게 좋지가 않다는 거죠. 자본유보율도 있기는 적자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좀 약하잖아요. 없잖아요. 작잖아요. 부채 비율은 높고요. 그래서 두산중공업이 뭐 유증도 하게 되고 뭐 이렇게 한다라고 말씀들을 하는데, 여하튼 그래서 일진파워 괜찮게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결론적으로 지금 말하고 싶은 건 뭐다? 원전 미래 좋다. 미래 좋고 지금 두산중공업 이제 뉴스케일 파워가 나스닥 상장이라는 그 이슈가 꼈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이걸로도 수혜를 받게 될 수가 있다. 언제? 내년에. 이해되죠? 내년에. 오케이? 아, 이래서 주꿈에 갖고 왔구나. 맞습니다. 이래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산중공업 이 정도 얘기를 하나 말씀드리고요. 그냥 호재가 많아요. 떨어질수록 좋아요. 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단위가로 보게 되었을 때 두산중공업 아무런 움직임 없는데요. 뭐 의미 없을 것 같고요. 얘 같은 경우 제 종목별 투자자를 보게 되었을 때 한 달이란 기간 동안 어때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많이 사들였네요. 좋은 흐름이죠. 야, 확실히 그 시장에서 개인들이 많이 나가고 있으니까 한 달이란 누적 기간을 보게 되었을 때는 개인들이 마이너스로 뜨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두산중공업은 조심해야 될 게 뭐예요? 공매도 추이인데, 공매도 그래도 뭐 있기는 하나 너무 걱정할 수준은 아닌 것 같고, 그래도 여전히 좀 있긴 하네요. 10% 이상으로는 잘 안 올라간다, 야. 10% 이상으로는 잘 안 올라가는데 어쨌든 얘도 공매도가 좀 많은 종목이거든요. 그거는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대차거래를 보게 되었을 때 어떻습니까? 이게 100, 1000억, 15, 100억, 1000억, 한 7,800억 정도. 얘도, 아, 근데 얘 많이 줄었다. 어우, 대차거래 증감 존나 줄이네. 근데 우와, 겁나 늘었었네. 아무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겁나 늘었다가 다시 좀 줄고 있는 추세다. 근데 아직은 모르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어쨌든 대차거래 같은 거 봤을 때는 좀 좋아 보이진 않네요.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같이 봐봐요. 일진파워도 한번 볼까요? 일진파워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없겠죠. 그쵸? 왜 없을까요? 맞아요. 얘는 코스피 200이나 뭐지? 코스닥 100, 아니 코스닥 150, 코스피 200인가? 아, 아무튼 그 안에 속해 있지 않으니까 얘는 여전히 공매도에서 자유로운 상황이죠. 근데 이것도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공매도 할까 말까 이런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얘도 그냥 보는 김에 다 보자. 자, 0796 이거 지금 일진파워의 매동을 보게 되었을 때 얘는 매동이 아직 안 좋네. 좋진 않네요. 개인들이 아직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동은 좀 아쉽기는 합니다. 매동은 좀 아쉽고, 얘 같은 경우 차트 잠깐만 보게 되면 어쩌다 보니까 두 개 다 같이 보게 되네. 일진파워 차트를 보게 되었을 때 되게 싱크로율이 비슷하죠. 두산중공업이랑 되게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닌가? <laughs> 아무튼 이러한 흐름 보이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얘도 좀 너무 많이 오르긴 했죠. 너무 많이 오르긴 했으나 어떻게 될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이평선을 보게 되었을 때는 지금 이제 슬슬 꼬이기 시작하네요. 11선 이탈했고 지금 5일선이 하방 찍으면서 지금 21선을 이게 뭐라 그래? 데드 크로스라 그러나? 이렇게 되면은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좀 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냥 이평선만 봤을 때 그런 거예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두산중공업 돌아와서요. 아무튼 대차 거래도 줄고 있고 이런 거 다 좋긴 하지만 지금 두산중공업 일단 2만원 초반대에 있습니다. 새로 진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있을 건데 아, 모르겠어요. 아, 이거 주꾸마 지금 살까? 아, 너무 애매해요. 아, 난 이거 놓치고 나니까 그게 의욕이 안 생겨. 이거 놓치고 나니까 나 진짜 18,200원 기다리고 있었어요. 18,000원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그걸 기다리고 있었는데 일단 뭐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것도 있어요. 여러분 유중이 있잖아요. 유중이 앞으로 지금 얘가 2월달이었나요? 3월달이었나? 아, 2월인가? 유중 한번 보고 오자고요. 유중 보게 되면 보이시다시피 언제예요? 구주주한테 이거 주고 나비비리 이기고 신주 발주 여기네. 상장 예정일이 이거죠. 무슨 말이냐, 내가 삼성중공업 좀 되었잖아요. 삼성중공업에서 제가 괜히 그 6,700원에 들어갔다가 유주까지 다 받고 했는데 지금 평단이 6,100원인데 1,000만원 좀 넘게 들어가 있고, 아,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거를 기점으로 좀 봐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뭐가 문제예요? 그렇죠? 이게 되면은 대선이 이제 거의 끝날 무렵 아닐까요? 정책주 막 이런 거 이미 다 끝나지 않았을까? 이해되죠? 물론 뭐 탈원전을 엄청나게 주장하는 뭐 어떤 후보가 뭐 만약에 이제 대통령이 된다면 또 약간 모르겠어요. 시세를 줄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하나, 그냥 정책주들이 막 이제 난리 칠 때, 물론 예전에 이미 난리 쳤지만 또 한번 난리를 칠 때 그때 이제 얘가 이미 그 뭐야 흐름이 다 끊긴 상태에서 되는 거라 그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또 모르죠. 진짜 계속 떨어질 수도 있어. 나 삼성중공업 그럴 줄 몰랐어. 계속 떨어지더라니까. 그러니까 한번 말씀드리신 게 뭐냐면 삼성중공업 주꾸미가 언제 선반영됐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때예요. 저는 이때 선반영됐다고 생각을 해서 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갔다고. 선반영은 쥐뿔 겁나 떨어지더만. <laughs> 이해되죠? 겁나 떨어지더라니까. 안 되더라니까. 아, 물론 얘는 이제 무중이다가 유중까지 당한 거야 좀 상황이 다르긴 하겠다. 근데 아무튼 그러니까 조금 이제 두산중공업 새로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면은, 아니면 뭐 분할 매수는 언제나 오르니까 뭐 한 100만 원만 들어오고 뭐 1000만 원 투자할 사람이면 100만 원 여기 넣고 떨어지면 한 여기서 한 200더 넣고, 아니 유중 때문에 훅 떨어지면은 거기서 한 몰빵 넣어버려갖고 평단 낮춰갖고 먹는 그런 방법도 할 수는 있겠지만, 아무튼 약간 좀 주의를 하면서 접근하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원전은 좋습니다. 좋을 수밖에 없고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좋을 수밖에 없고 일진파워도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죽어있을 때 다시 좀 잡아놓으면 분명히 또 언젠가는 큰 수익으로 돌려줄 거예요. 가까운 미래에 돌려줄 거니까 원전 관련주들 항상 관심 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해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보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